구원하소서라는 이 호산나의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할 때 사용하였던 그들의 강한 바램이 담긴 기도에서 사용을 하였습니다. 시편 40편 13절에 여호와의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것이 호산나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그 왕으로, 그 선지자로, 그 메시아로 호산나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고 외치는 저들 유대인들에게는 시인의 지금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이 간구의 외침과는 그들 대다수는 안타깝지만 다른 마음으로 외치고 있었습니다. 로마란 대적들로부터 속히 구원하소서 호산나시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 같은 놀라운 기적들을 그들이 살고 있는 로마 제국 앞에서도 행해달라고 하며 이제는 유대인들의 그 특별한 제국의 왕으로서 등극해 주셔서 그들의 정치적으로 위대한 왕이 되어서 그들의 바람을 해소해달라는 간절한 외침으로 마음으로 담아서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신들의 정치적인 왕 예수께 자신들이 피하겠다라는 마음이 담긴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니 어찌 그 외침이, 그 대다수의 그 외침이 시인의 간절한 그 외침과 같을 수가 있습니까? 성경은 어느 한 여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마리아였습니다. 귀한 그의 향유를 마리아는 예수의 발에 붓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털로 닦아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행위를 보시고 자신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리하였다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의 무리가 여러 기적들과 표적들을 일으키시고 귀신들도 내쫓으시는 신기한 능력을 지닌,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도 살리신다는 신기한 능력을 가진, 그래서 특별한 사람으로 보이는, 정말로 성경에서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처럼 보이는 예수를 보고자 해서, 그런데 그 예수뿐만 아니고 죽었다 살아난 그 나사로라는 사람도 신기해서 보고 싶어서 그 나사로의 집까지 찾아왔는데, 정작 그 무리들의 정신없는 가운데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서 예수님 그분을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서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그의 구원자이셨습니다. 통치자이셨고 이미 그의 왕이셨습니다.
이미 그의 모든 것이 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마리아, 예수님을 향하여서 지금, 지금 당장 나를 구원하소서, 메시아 예수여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지금 당장 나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치는 모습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장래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성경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사람들로부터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는 못 박혀 돌아가시어 무덤에 장사 지내게 될 예수님의 죽음이었습니다. 구원하심의 위대한 사역을 다 이루실 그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사망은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께서 그러나 걸어가시게 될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음은 마리아와 같은 택하신 죄인들의 모든 죄악을 다 용서해 주시고 친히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받으시고 흠이 없이 정결하며 죄가 없는 의로운 희생제물이 기꺼이 되어주시고자 하신, 그래서 그토록 특별한 대속의 죽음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는 모든 담을 허물어 주시고 하나님과 죄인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보혈을 다 흘려주셔서 예수님의 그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확증하여 주시는 그 죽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너무나 감사하였고 그 크신 사랑과 그 감사에 무한히 감사함을 표현하고자 해서 지극히 작은 것, 그가 가지고 있는 지극히 작은 것, 저 사람들이 보기에는 귀하고 값진 향유이지만 자신에게 있어서는 지극히 작은 그 향유, 그 귀한 향유를 예수께 가져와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을 위해 준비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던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가 예수께 드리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마리아의 모습은 예수님이 너무나 신기해서 찾아온 많은 그 유대인의 무리들의 마음과는 전혀 다른 거룩한 구원받은 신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참으로 만족하고 있는, 참으로 감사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찾아온 많은 유대인들은 그러나 마리아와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그리스도이시며 성경의 선지자들이 예언해왔던 바로 그 메시아이시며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이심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았고 자신들을 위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온갖 병들과 질병들과 온갖 좋은 것들을 주실 수 있다고 하는 그 신기한 특별한 기적들을 행하실 수 있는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스가랴서의 메시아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겸손과 사랑과 섬김의 왕으로서의 메시아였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시며 택하신 죄인들의 죄악들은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그들을 정말로 죄로부터 완전히 구원해 주시고 모든 우상 숭배에서는 떠나게 하시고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도록 성령을 보내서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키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욕심과 정욕에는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하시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 그 메시아가 바로 스가랴서에 나타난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메시아를 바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라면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을 아시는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안다면, 마리아처럼 그가 가진 가장 귀한 것, 가장 작은 것으로 여기고서 그리스도께 다 바치고 장례를 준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